안녕하십니까. 더연세유외과 김민지입니다. 오늘은 아로마타제 억제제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약은 호르몬 수용체 양성 유방암이 진단되신 분들 중에서 폐경 후 여성분들이 복용하게 되는 약입니다. 이제 폐경을 하게 되면은 난소에서 여성 호르몬이 나오는 게 메인이 아니라 지방세포에서 남성 호르몬이 여성 호르몬으로 바뀌게 되는 게 메인 기전이 되는데, 이 과정에 아로마타제가 작용을 하게 되고 이것을 억제함으로써 여성 호르몬을 낮춰주는 역할을 하게 되는 그런 약입니다. 이 약도 타목시펜과 마찬가지로 오 년 복용하는 게 기-, 그 정도에 따라서 십 년까지도 복용할 수 있습니다. 음, 아로마타제를 복용하는 경우에 가장 흔한 부작용으로는 이제 관절통, 근육통 같은 게 있습니다. 증상이 심해서 끝까지 약을 다 못 드시고 중간에 약을 바꾸시는 분들도 계신데요. 이러한 관절통, 근육통 같은 경우는 약을 복용하고 나서 육 개월이 됐을 때가 제일 증상이 심하고 이 년 정도 지나면 대부분은 호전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로마타제 억제제를 드시는 경우에 생길 수 있는 부작용으로 골다공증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약을 먹는 동안 골밀도가 떨어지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적당한 운동을 하는 것과 비타민 디 등을 섭취를 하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설명드리면 폐경 전인데 아로마타제 억제제를 드시는 분들이 궁금해 하실 텐데요. 이제 폐경 후 여성분들에서는 지방세포에서 여성 호르몬으로 바뀌는 게 메인 기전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쓰는데, 폐경 전 여성분들 중에서 암이 좀 어느 정도 진행이 되었다거나 항암이 필요하다거나 겨드랑이에 전이가 있다거나 이런 분들은 주치의 교수님이 판단하신 후에 난소 억제 주사를 통해서 폐경 상태를 유도한 다음에 아로마타제 억제제를 같이 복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렇게 되는 경우는 난소 억제 주사를 한 이 년 정도 맞게 되고, 폐경 전 여성분들에게서 여성 호르몬이 나올 수 있는 그 두 가지 기전을 다 막는 것이죠. 그래서 난소에서 여성 호르몬이 나오는 것도 막 나오는 것을 막아서 폐경 상태를 유지를 하고 거기에 아로마타제 억제제를 복용을 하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난소 억제 주사를 위해서 맞는 루프린, 졸라덱스 등의 이런 주사제제는 특별하게 알려져 있는 심각한 부작용은 없지만 폐경이 유도가 되기 때문에 이로 인한 폐경 증상들을 겪게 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아로마타제 억제제에 대해서 설명드렸는데 많은 도움이 되셨길 바라겠습니다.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성실껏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